안녕하세요. 신기스칸의 부자일기. 이번 시간은 열린 마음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대하다가 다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틀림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배운 사람이라도 닫힌 마음을 갖게 되면 이게 성장을 하지 못하고 꼰대가 돼버립니다. 닫힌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면 상대는 이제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적이 되어버리죠. 닫힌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 누구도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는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그대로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닫힌 마음으로 자기가 옳다고 주장을 하게 되면 비호감이 돼서 적이 돼버리는 거죠. 이게 똑똑한 사람들의 문제점은 헛똑똑이가 돼버려요. 닫힌 마음으로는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가지고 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그 안의 세계에서는 뭐든지 다 맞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계속 변하고 변하지 않는 진리는 결국 모든 것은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느냐? 오늘 조금 덜 틀릴 뿐이에요. 과거에 진짜 맞던 진리라고 생각했던 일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후대에서는 그거는 아, 이게 잘못됐구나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우리의 지금 확신을 가지고 있는 일도 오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덜 틀릴 뿐 유연한 사고를 가지는 것이 자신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도 책 같은 걸 많이 보고 배운 게 많아서 사람들과 닫힌 마음이라기보다는 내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제가 아는 분야에서만 맞는 것이지 이게 다른 분야로 가면 모든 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야에서 똑똑한 사람이 어떤 분야에서 바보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아, 이 사람 천재인데? 그 분야에서만 천재입니다. 다른 분야에서는 바보나 마찬가지. 하지만 이제 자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교만을 하게 되죠. 나는 천재라고 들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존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상대방을. 어떤 사람이라도 배울 점이 있습니다. 아이한테도 배울 점이 있고 되게 나쁜 사람한테도 배울 점이 있으니까 결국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